Hi, 私 기기. 오늘은 드디어 한 달 만에 신규 이벤트인 할로윈의 방송이 있던 날입니다. 오늘 방송도 라이트판이라서 걱정이 들기도 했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정보가 공개가 되었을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방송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게임 최신 정보겠죠? 이번 할로윈 이벤트의 이름은 다들 아시다시피 할로윈 라이징 모래의 여왕과 암흑의 기사라는 이벤트인데요. 저번 할로윈 총집편 이벤트에서 마지막 에필로그에 등장한 바토리 신데렐라가 정말 동화처럼 dress up을 하였습니다. 생긴 것만 보면 멜트의 의상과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이 바토리의 보구 모션을 보도록 하자면,
鏡よ鏡、世界で一番可愛い竜の子は？その通りよ鏡。私こそが世界で一番高貴で可愛いスペシャルなエリザベート、フェアリーテイル・エルゼーベト。
이번 바토리 신데렐라는 라이더로 등장을 하였고 보구는 대인보구로 나왔는데요. 이번에야말로 바토리가 배포 서번트가 아닌 신규 픽업 서번트로 등장하는 게 아닐까 했지만 어림도 없지 이번에도 배포 서번트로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이번 이벤트 소개를 보도록 하자면, 이번 이벤트는 포인트제 이벤트로 세 가지의 포인트를 얻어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포인트의 이름이 신데렐라, 백설공주, 빨간 모자인 걸 보니 이번 이벤트의 전체적인 컨셉은 동화를 모티브로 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벤트를 진행하다 보면 다양한 동화를 모티브로 한 동화 퀘스트가 나오는데 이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여러가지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QP를 많이 줬으면 좋겠네요. 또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도 있는데요. 먼저 이벤트 예장입니다. 이번 이벤트 예장은 특정 적을 추가 출연시키고 자신의 공격 위력을 올려주는 예장인데요. 각각의 예장마다 출연시키는 적이 다르니 잘 선택해서 주의를 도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예장 중 그나마 하베트론 예장이 풀돌 시 50차지가 가능한 차지 예장이기 때문에 해당 예장을 착용하고 주의를 돌 때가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특정 적이 추가로 나오는 출연율업 예장이라 괜히 주회가 오래 걸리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도 되실 텐데요. 이번에는 저번 2부 6장과 같이 한 턴에 최대 6명의 적이 출연하기 때문에 3턴 클의 지장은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업데이트를 잘한 것 같네요. 또 이벤트 중 얻을 수 있는 command 코드를 보자면 각각 각인된 카드로 공격 시 왼쪽부터 여성 특공 효과 15%, 스타를 3개 획득하고 적 1명의 공격력 up 상태를 1개 해제, 자신의 방어 약체 상태를 1개 해제하고 HP를 100 회복하는 특별히 주의 깊게 볼만한 성능의 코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번 이벤트에서는 신규 마술 예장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번 마술 예장의 이름은 할로윈 로열티로 과연 어떤 성능의 예장일지 궁금한데요. 이 예장의 성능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는 저번 할로윈 총집편에서 예고했듯이 베포 바토리 서번트에 보구렙을 올릴 수 있고 서번트 코인도 얻을 수 있어 업핸드 스킬을 개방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할로윈 총집편을 클리어하지 않은 분들은 총집편을 먼저 클리어하고 오셔야겠죠. 게다가 또 한 가지, 이거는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이번 이벤트에서는 과거 할로윈 이벤트로 배포한 예장을 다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뻐할 만한 소식이 바로 5성 예장인 할로윈 프린세스와 에어리얼 드라이버인데요. 두 예장 모두 풀돌 시 50차지 예장에 특히 할로윈 프린세스는 보구 위력을 20%나 올려주기 때문에 오베론과 함께 사용할 시 높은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이번 이벤트의 공략 포인트인데요. 이번 배포 서번트인 바토리 신데렐라가 강화시 획득 경험치가 2배가 되고 자신의 공격 위력과 인연 포인트도 추가로 올라가 이 서번트를 사용하면 이벤트를 쉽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차피 바토리 신데렐라의 보구는 대인 보구이기 때문에 주에서는 굳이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대상 서번트는 전부 공격 위력과 인연 포인트가 올라가지만 다행히 이벤트 아이템을 추가로 드랍하지 않기 때문에 강제로 사용할 필요는 없겠네요. 여러분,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저희가 제일 기대하던 할로윈 신규 서번트인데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証明開始。戦場に長ける女王を見た者。我らの無双が我が枷を砕く。この幕からの解放をもって、私は私を否定する。オーセンティックトライアンフ。真なる凱旋の主を迎えよ。
먼저 신규 사성 서번트인 제노비아인데요. 제노비아는 대군 보구를 가진 아처로 등장을 했고 한정 서번트가 아닌 통상 서번트라서 가차를 하다보면 언젠가는 얻을 수 있겠네요. 이 서번트의 자세한 성능은 마찬가지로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신규 5성 서번트도 보도록 하자면
雨の雨の我らの呪いの聖堂は欲する。ルラプスの炎のうずき、その対価を。止める者最たる者、等しく掛け声、タンプルを汝らの血しぶきで染め上げん。バンドルディ・トレイズ。
놀랍게도 아케이드에서 등장한 자크 드 몰레가 TS가 되어 등장을 했고 심지어 클래스도 세이버에서 포리너로 바뀌었습니다. 자크 드 몰레는 제노비아와 마찬가지로 대군 서번트인데요. 두 서번트 모두 어떤 스킬과 보구 효과를 가지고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렇게가 이번 할로윈 픽업인데요. 이벤트 예장도 딱히 주의 깊게 볼만한 성능의 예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今年はミュージカルで行くわ。 FateGrandOrder ハロウィンライジング、砂塵の女王と暗黒の使徒、開演よ。
마지막으로 CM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번 CM은 딱히 주의 깊게 볼만한 장면은 없던 것 같습니다. 그냥 방송에서 공개된 그대로의 CM이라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이 이벤트는 언제부터 시작을 하는 건가 하면 다들 이미 하고 계셔서 아시듯이 방송이 끝난 직후에 바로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고 기간은 오늘부터 11월 3일까지 총 2주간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다른 이벤트와 다르게 선행 조건이 오를레앙이니 그 점 알아두시고 방송 시작 전에 했던 트위터 리트윗 캠페인 달성으로 돌 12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돌 12개면 가차를 4번 할 수 있으니 5성 서번트를 4개나 뽑을 수 있겠네요. 끝으로 할로윈 총집편의 기간이 이벤트 종료 시점인 11월 3일까지 연장이 되었고 이전 공지사항을 통해 11월에 있을 이벤트가 2부 5.5장인 헤이안쿄를 클리어해야 할 수 있다고 나왔는데 이번에 추가로 12월에 있을 이벤트는 2부 6장을 클리어해야 진행할 수 있고 게다가 이 이벤트는 메인 스토리와 관련 있는 이벤트라고 하는데 아마 이때 2부 6.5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 전에 2부 6장까지 AP 소비가 절반이 되는 캠페인을 할 것 같으니 스토리는 그때 클리어하시면 되겠고 그 밖에 살펴볼 만한 건 보통 배포 서번트는 정식 가입을 하기 전에 보구 레벨을 올릴 수 없었지만 이번 이벤트에서는 정식 가입 전 보구 레벨을 올릴 수 있다고 하네요. 물론 대인 보구 서번트라서 주위에서는 쓰지 않을 것 같지만요. 이렇게가 이번 할로윈 방송에서 공개된 내용이고 저는 또 다음 영상인 할로윈 신규 서번트의 성능 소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차 대박나세요.